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두식부동산티비는 경남 거창군 신원면 덕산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귀농이나 귀촌용으로 적합하고 공동전원택지나 동호인 공동택지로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감악산 줄기 해발 사백사십 미터에서 사백칠십 미터에 위치하여 건강지대이고 마을과 백오십 미터 떨어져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으며 이 차선 도로와는 직경 삼백 미터 거리여서 접근성도 괜찮습니다. 현재 이 차선 도로 있는 쪽에서, 어, 요 매물 쪽으로 영상을 촬영 중에 있습니다. 마을과는 백오십 미터 거리죠. 이 차선 도로에서 매물로 들어가는 도로도 여러 갈래가 있는데 마을을 거치지 않고 좌측으로 우회하는 길이 도로 상태도 좋고 마을 주민과 부딪히지 않고 편하게 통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나 현황은 밭입니다. 특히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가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데 신설되는 남거창 아이씨가 오 분 이내 거리에 신설 중이어서 대구에서는 차량으로 한 시간여에 도착 가능합니다. 거창군 귀농 귀촌인에 대한 지원사업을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농가주택 개량 지원사업으로 귀농 귀촌인에 한해 농가주택 신축 시 연 이 퍼센트 이자로 삼 년 거치 십칠 년 분할상환 조건으로 이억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두 번째 귀농 귀촌 정착자금으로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 이 명까지 오백만 원 한도로, 어, 지원을 해주고요. 건축 시 설계비 백오십만 원도 지원하고 기타 여러가지 지원사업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매물은 지주분이 이 땅을 매수한 후에 한 달간의 석축 토목공사 비용이 삼천만 원 정도 투자되었고, 천칠백여 평의 철망 울타리 작업비용 천이백만 원 및 전기 인입비용 백만 원을 비롯하여 가시 없는 산초나무 삼백 주를 식재하는데 묘목 비용과 배수공사비 및 자재비와 인건비를 합쳐서 약 구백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서 매수 이후 총 비용이 오천에서 육천만 원 이내로 투자가 되었습니다. 아, 현재 제일 아랫단 밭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철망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는 문도 다섯 개를 만들어 놓았고, 한마디로 이 땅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도 뜻하지 않게 큰 손해를 보면서 매도하게 되어 지주분도 가슴이 아픕니다. 이 토지는 적게는 삼백 평에서 넓게는 칠백 평 정도로 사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계단으로 되어 있는 밭입니다.
어, 네 계단의 밭이 모두 단이 높은 편이라서 각 단마다 주택을 짓더라도 조망권이 막힘이 없어 최대 네 가구가 들어와서 전원생활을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 일 단과 이 단, 삼 단 밭에는 가시 없는 산초나무 이 년생 삼백 주와 밤나무 삼십여 주, 두릅나무, 가시오가피, 돌복숭아 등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밭이 밑에서 두 번째의 단으로 되어 있는 밭입니다. 연못이 만들어져 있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단 밭에도 가시 없는 산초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요 밭 앞쪽으로, 어, 산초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연경관은 정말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어, 올라가면서 포장도로 왼편 자연석과 상수리나무 군락지도 매물의 자연 배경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여기는 오염원이라고는 전혀 없습니다. 요 두 번째 단 밭의 영상입니다. 요 연못을 만들어 놓은 곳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해발 사백사십에서 사백칠십 미터에 위치하는 지대라서 건강은 물론 사과과수원도 적합한 밭입니다. 동물이 침입하지 않도록 철망 펜스를 완벽하게 해놓아 어떤 농사로도 걱정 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연석이 상수리나무와 요 군락을 이루고 있는데 아름다움은 물론이고 국유지인 국어로 되어 있어 어, 요 활용하는데 아주 좋죠. 어, 지금 세 번째 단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철망 울타리도 설치되어 있고 철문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차량을 여기에 주차해 놓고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 밭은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 남향으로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내려다보는 자연경관이 한마디로 일품입니다. 요 두 번째 단에 설치된 연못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지금 제가 세 번째 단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전기를 인입해 놓았고 매매 면적은 천구백사십구 평인데 그중 천사백이십칠 평이 농업경영체에 등록이 되어 있고 현재 직불금도 수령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밑에서 세 번째 단에 설치된 연못입니다.
어, 이 단과 삼 단의 연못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단에서 바라본 자연경관입니다. 마을도 내려다 보이고 사람들에게 스트레스 안 받고 배짱 편하게 자연인으로도 뭐 살아도 좋겠습니다. 어, 지주분도 땅을 매수한 후에 오, 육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완벽한 땅으로 만들어 놓고, 어, 손해를 보고 팔려니 아주 서운한 것 같습니다. 어, 이 밭은 전기 인입 완료되어 있고 삼 미터 포장도로 접해 있으며 수도는 마을 상수도 인입을 하든지 아니면 지하수 관정을 해야 합니다. 물론 건축 허가 가능하고 농막시설도 가능합니다. 밭이 곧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어, 인근에는 이십칠 홀 규모의 골프장이 삼 분여 거리에 있고 황매산과 합천호가 지근거리에 있습니다. 이 산줄기인 감악산 정상에서 매년 시월경 아스타 국화축제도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맨 위쪽 네 번째 밭입니다. 여기는 주택을 지으려고 철망 울타리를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남향이나 남서향으로 주택 방향이 가능합니다. 마을 앞으로 사천천이 흐르고 뒤쪽으로 산가 붙어 있어 전형적인 배산 임수형입니다. 어, 토지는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조망권이 좋아지죠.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이어서 택지로 제일 좋은 위치입니다. 어, 이제 국유지인 국으로 되어 있는 곳으로 가볼까요? 이 반석으로, 어, 요 휴식을 할 수 있도록 반석을 깔아 놓았습니다. 요 평탄지가 국유지로 된 쪽에 평탄지가 많습니다. 여름철에는 상수리 군락지 속에 쉼터를 만들면, 이름하여 시크릿 가든을 만들면 나만의 아지트가 됩니다. 어, 매물의 매매 가격은 천구백사십구 평에 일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평당 팔만 육천 원 정도입니다.
어, 이제 맨 위쪽 바깥 붙어있는 국유지 국어로 가보는 중입니다. 요 평탄지가 있는 곳에 반석으로 자리를 만들어 놓았고요. 자연석과 상수리 군락지 사이에 쉼터용 정자도 하나 만들면 아주 제격이겠습니다. 더운 여름철에는 휴식 공간으로는 최적입니다. 어, 귀농 귀촌용으로 매물이 많은데 주변 환경이나 청정도가 이렇게 좋은 매물은 막상 또 찾아보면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어, 산 좋고 물 맑은 거창으로 귀농이나 귀촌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나 지대가 높은 곳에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특별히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는 해발 사백사십에서 사백칠십 미터 위치입니다. 최대 네 가구 정도 주택 짓고 전원생활도 가능한 곳입니다. 동호인분들이나 형제자매분들이 노후에 어울려 기대가며 사는 것도 좋은데 바로 이 매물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그냥 땅만 사서 도로, 전기, 수도 등 기반시설에다가 토목공사를 조금만 하더라도 그 비용이 평당 삼만 원 이상은 우습게 듭니다. 이 매물은 수도만 해결되면 주택허가는 물론 농사시설도 걱정이 없는 완벽한 매물입니다. 어, 용도를 전환하여 사과과수원으로 만들어도 주택 짓고 한 가구가 귀농을 한다면 생활비 정도는 충분한 매물입니다. 어, 보통 사과과수원의 경우 평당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수익이 난다고 하니 연간 한 삼, 사천만 원 정도는 나오니까 뭐 시골 생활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땅은 도로가 있는 막장 땅으로 돼 있어 뒤쪽에 사정토지도 몇백 평 있고 농지도 일부 있는데 에, 내 땅을 거치지 않고서는 진출입이 불가하여 농지가 더 필요하면 매수하는데 유리한 입장에 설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어, 또한 상수리 군락지와 요 자연석이 많은 도로 왼쪽 임야는 현재 이 마을 소유 임야라서 산을 활용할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
어, 매매 금액이 부담이 되신다면 초두에 말씀드린 거창군 귀농 귀촌 지원 사업을 자세히 알아보시고 혜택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드론 영상을 감상하시면서 매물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